나 진짜. 아니 물릴까봐 어? 불이해줬더니 메르시를 해? 양아치인가 진짜.
이제 너 물릴 듯. <laughs>
아니야, 나, 나 혼자 무조건 살지. 대신 메르시가 죽지.
보면 알겠지?
뭐라?
야, 진짜 불이가 제일 세.
뭐라? 그 메르시가 죽는 게 아니라 그 제가 죽을 것 같은데요?
로 인정. 힐, 힐 아무리 뽑아.
메르시가 문제가 아닌데?
간다!
난데?
간다! 간다!
은피인데? 그냥 무조건 난데?
어?
오.
어.
아, 숨이 던질 뻔했네.
그러니까 누가
어 예.
나 커피, 커피 하나씩 좀.
계속 밀어가지고.
하나씩 저한테 두고 주셔야 될 듯?
어, 오케이.
어?
어? 온콤?
야, 우리 딜러들 물렸는데?
밀어.
나이스. 나이스 정말.
힐인데?
정말.
빵 깨는 중. 와우.
우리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화물 개같이 밀리는데?
근데 나 터치할게.
아, 괜찮아, 괜찮아.
딱 여기서 터치하면 돼. 어휴, 브리가 떨어지는 건 변수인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GRAY? 호, 나이스.
어허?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어, 이거, 이거, 이거.
너무 깊게 들어갔을지도?
어, 힐 밴이라.
어? 우리 안 좋. 존나 불쌍한데?
힐 밴 괜찮니?
근데 메이 나왔어요. 원래 메이였나?
겐지랑 뭐였는데 기억 안 나.
어?
힐 밴 갇혔다.
수마. <laughs> 내가 살려줄게.
아, 아, 왜 하나 없구나.
아는 없다고, 이씨.
이런, 이런, 저리 꺼져, 있어.
할만해.
용검 있다. 우리 no healer.
아니, 우리 힐러 있어.
어?
있어?
어디?
뒤에, 뒤에.
오리사 있긴, 씨.
<laughs> 뒤에 있어.
무슨냐고.
<laughs> 뒤에.
이 층 내주자마자 개같이 뚫려버림.
아, 못 올라가.
뭐라.
난 튀어버려. 씨씨 힐해줄게. 까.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걸로 못 버틴다. 아,
에라이 씨벌탱.
용검이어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수비 공버프 줄게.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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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 대리점 뭐야?
아, 제발.
야, 씨, 겁, 겁, 겁이 없으시네. 나이스. 프리까지, 프리까지. 그렇지. 아, 뭐래.
나이스.
루시, 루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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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오, 야, 이거 쿠키 다 줬는데 연약하다잉.
겐, 겐, 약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미친 새끼 풀 케어 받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러니까.
<laughs> 무슨
뭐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바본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칠백칠십오, 칠백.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유, 씨발.
겁나 나약하게 준다.
사타홍.
한조, 한조, 한조궁, 한조궁.
강화 중. 계속해주세요.
시시.
루시오도 없지 않나, 지금?
어, 이걸 죄송해요.
쿠키.
공간.
아나.
오, 얘야.
나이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스?
나이스.
이야, 이게 한조인가?
루시오까지 되겠다.
이야.
쫄로 가네?
용검 턴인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똥은 뺐고.
충분하지 그럼.
제가 여기 있어요.
죄송해요.
아이씨, 뭐야, 이거 벽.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뒤지세요, 켄치님. 안 뒤지시네요. 시부레.
죽지 않아요.
어, 어,
네.
그럼 안 된다, 이건.
그러게.
아니? 그게 맞네.
아니, 난 살아나. 난 살아나버려.
이건 안 되는데?
살아나버려 나는.
아이씨, 갈렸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절 믿으세요.
아이, 맥크리 멍청한 새끼 힐 줘도 못 이기네.
아, 잘해 필이야.
우리 뒤에 저거 있다, 원숭이.
빨리 회복됐나요? 공격력 증가.
잘못 눌렀다. 겐지 있다잉?
제가 왔어요.
겐지 혼자예요. 힐 못 받아요.
너 힐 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치킨 힐 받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앙 힐 패티.
솜브라?
아주 잘하셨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뭐야?
개꿀띠.
손가락 뺀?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쉣.
공격력 증폭. 이거 힘 넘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갑자기 스무스 레킹볼.
자식이. 오, <laughs> 이거 브리기테한테 그냥 개꿀딱 좋아.
그니까.
병력 칠십 가능. 진짜 쌉 가능.
오, 겐지 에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좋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씨씨 죽는다.
와! 아.
내가 죽여줄게. 아, 튕겨대기. 아!
<laughs> 와, 겁나 침착하다, 얘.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한쪽 개 쓸데기 없는 거.
와, 씨.
어디가 아프세요?
씨씨 나가볼래?
아?
어. 난 나가기 싫으니까. <laughs>
제가 밟아드리죠.
앞에다 호빵 찾았어요.
나가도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이걸 해킹 당해? 나 집결인데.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어, 아, 이걸 맞추네.
지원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
공격력 증폭.
수면 받았다. 죽을 수 있지 않나?
아이스피 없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야, 어디 갔어, 얘?
제가
볼 여기 있다.
절 믿으세요.
죽었땅. 죽었땅.
아, 덧, 덧.
죽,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응? 응, 죽디양.
말끔히
나이스.
내가 죽으면 안 돼.
좀 낫네요.
다 잡았는데? 용검 온다잉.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 그.
이씨.
이야, 내가 너무 잘했다.
너무 졸리는데?
어, 어?
양심 어디?
뭐라고?
와.
한번 볼까? 아, 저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정말 완벽하게 나 썰리고.
아, 너무 아쉽다.